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대처만연습들 네 전준우 팀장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정말로 기가 막힌 녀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또왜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느냐라고 하시면 분명한 이유가 있죠. 자 보이시는 그대로 더뉴그랜저 IG입니다. 하지만 하이브리드 차량이에요. 그래서 연비 그리고 정수성에 대해서는 뭐 너무나 좋다라는 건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뭔가 조금 더 특별한 게 있어야 될것 같은데 일단 이 더뉴그랜저 IG에서 굉장히 찾기 어렵다던 네, 캘리그래피 등급 까지는 뭐 찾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 안에 실내 베이지 투톤으로 들어가져 있는 차량들 제가 한 다섯 대 여섯 대 소개시켜드렸는데 바로바로 바로 판매가 됐죠. 그래서 오늘도 그런 녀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실내가 굉장히 일단은 뭐 화사하죠. 그리고 내가 차를 타더라도 운전을 하더라도 아니면 누군가 지인이 오더라도 네 어때요? 느낌 자체가 완전히 다른 그런 차량입니다. 실내만 조금 화사하고 밝아도 형님들께서 차량을 타실 때. 하루하루의 느낌이 조금 다르지 않나 라고 생각할 겁니다 지금 옆에 정보가 나오고 있을 건데요 2020년 1월달 1월 2일날 등록이 됐어요 네, 주행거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53,500km 정도 되기 때문에 형님들께서 어, 주행거리도 굉장히 좋다라고 느끼실 정도로 주행거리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질리지 않는 녹톤 네, 그레이라 그래서 흔히 우리가 말하는 다크 그레이보다 조금 더 진한 색이라 어두운 데 가시면 이제 검정색 느낌이 나고 또 관리하기가 굉장히 좋은 그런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지금 성능 기록 로 올려드리는데 교환이 하나도 없어요. 거기다가 1인 신조 차량이니까 용도 이력도 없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메리트가 좋고요. 또이 캘리그래피에는 형님들께서 생각하시는 모든 옵션이 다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썬루프는 어차피 이 차량은 없지만 썬루프는 추가 옵션이라 그거 빼고는 형님께서 생각하시는 옵션, 반자율, 뭐 헤드업, 어라운드뷰, 네, 이런 거. 그리고 또 캘리그래피에서는 뭐가 들어가죠? 뭐리세이드도 마찬가지겠지만, 네 안에 엠비어트 라이트가 들어간다는 것도 굉장히 또 하나의 좋은 옵션 선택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 뭐 옆에 판매 금액이 나오고 있지만 정말 전국적으로 다 비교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내 차만 여수들에서 올려드린 차량들은 형님들께서 보셨을 때 금액적으로나 또는 성능적으로는 제가 진다 평가사라서 제가 확인을 하기 때문에 먼 지방에 계신 분들 지금 제가 이렇게 탁송 사진들을 올려드리는데 이게 다 영상으로 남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형님들께서 조금 하루의 시간을 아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머지 일 처리는 제가 다 하니까요. 집에서 받아 보시면 괜찮은 그런 녀석이라고 저는 사료가 돼요. 그만큼 자신 있게 준비한 차량이니까 이 차량 딱 구매하고 명절 때딱 갔을 때어왜 그런 느낌 있잖아요. 뭐 이건 꼭뭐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제가 외관 모습과 실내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더뉴 그랜저 IG 하이브리드 네, 캘리그래프의 전면부 모습입니다. 이렇게 앞쪽에 보시면요, 우선은 이 카메라가 보이실 거예요. 네 어라운드 뷰네 그리고 반자율 주행 위에 보시면은 이제 반자율 주행 긴급 제동이 가능한 반사판이 들어가져 있고요. 그릴이 넓어지면서 차량이 더 웅장해 보이는 그런 녀석입니다. 앞쪽에 헤드라이트 부분 확인할 볼 건데요. 헤드라이트 부분 보여드리면 헤드라이트 부분도 배각 타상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연출해 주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더라도 참 디자인은 살아있다라고 말씀 올립니다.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은 예, 이렇게 보시면은 백악화 현상 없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확인해 드리고요. 위에 보닛 상태 보여드리면 참 광택이 사라져 있는 그런 모습이고 캐릭터 라인 두 줄로 쫙 뻗으면서 나쁘지 않은데 약간의 네, 스톤치 부분이나 돌 팀들은 몇 군데 보여집니다. 근데 그게 이유가 고속도로를 주행을 하게 되시면 그런 부분들은 존재하니까 조금씩 양해해 주시고요. 강택은 토요일에 끝났으니까 강발도 살아있다는 라거 말씀 올릴게요. 헨다 부분 보여드리면 헨다 부분도 깔끔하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 여기 끝에 쪽에만 네, 스크래치 있는 거. 한짝 확인해드리고 타이어 상태는 지금 보면은 한30% 정도 남아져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은 제가 영상 속에 꼭 말씀을 올릴게요 자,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도 깔끔하고요 앞도 뒤도 부분 확인해 드리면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려고 하는 건데 일단 앞 문장에는 없고요 뒷문에는 이쪽 부분에 한 군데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크로스 체크로 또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네, 이런 부분들 말씀드리고요 부터치의 흔적 살짝 아주 미세한 부분 이런 부분 한 군데 있습니다 자 뒤에 핸다 부분도 깔끔해요. 역시 관리하기가 좋은 게 이게 겨울철에 굉장히 빛을 발합니다. 구터치의연 여기 살짝 있는 거 네, 말씀드리고요. 휠 상태 보이면 뒤에는 휠 상태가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영상 속에 꼭 말씀드리고, 뒤 타이어 상태는 네한 70에서 80% 정도 남아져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들은 제가 영상 속에 고형님들께 고지해드리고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뒤에 니어 부분을 볼 건데요. 이 리어 부분을 보시게 되면 참 엉덩이 부분이 잘 나왔어요 그리고 일자형 테일램프 부분도 굉장히 좋고요 범퍼, 그리고 트렁크, 니드, 썬팅 상태 이런 부분들 전반적으로 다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형님들께서 트렁크 버튼을 찾으시는데 트렁크 버튼은 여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공간 자체도 굉장히 좋고요 네, 아주 넓어요 이 정도면 참 괜찮은 네. 공간이라고 생각이 되고 대형차답게 나쁘지 않습니다. 전동 트로크 옵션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시고요. 아, 뒤에가이 디테 자체가 손님들 전반적으로 보셨을 때참 나쁘지 않은 네, 그런 녀석입니다. 핸다 부분 보여드리면 핸다 부분도 이렇게 깔끔하죠. 그리고 휠 상태도 여기 끝에 쪽에만 살짝 스페치 있는 거 빼고는 나머지 휠 상태는 괜찮다라고 말씀을 올리고요. 오늘의 하이라이트 부분이죠. 실내 네, 베이지 투턴. 실내 클리닝이 끝난 상태예요. 그래서 굉장히 깔끔하고 이렇게 차, 이게 형님들 찾기가 참 힘든 겁니다. 이런 부분도 네, 전반적으로 너무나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다. 그 밑에도 이쁘죠? 어, 이게 지금 실내 클리닝을 해놔서 안에 뭐 이런 냄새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괜찮고요. 이게 베이지 시티기 때문에 진짜로 아무리 깨끗이 이제 저희가 클리닝을 해도 조금 조금씩은 이물질은 살짝 묻을 수도 있어요. 네, 이런 부분들은 제가 꼭 예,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제가 돈을 들여서 다 했다라는 부분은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앞도어, 뒷도어 부분 이렇게 측면에서 보면요. 참 비율도 괜찮은 그런 녀석이고 디자인 자체적으로 보시더라도 굉장히 형님들께서 인기가 많은 그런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자, 앞도어, 뒷도어 부분 빛을 반사해서 볼 건데요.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건데, 이쪽 부분은 제 눈으로 봤을 때 일단 깔끔하다라는 부분은 말씀드릴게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도 나쁘지 않고요. 핸다 부분 보여드리면 핸다 부분도 깔끔합니다. 그래서 사실적으로 제가 고질 하고 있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은 이쪽 끝에 쪽에만 이렇게 스크래치 있는 거 확인해 드리고, 항상 있는 그대로 제가 보지를해 드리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더뉴 그랜저 IG 특히 하이브리드는 정말로 인기가 많긴 한데요. 형님들께서 보셨을 때도 디자인적으로나 연비, 정숙성 이런 거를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 이 녀석은 정말로 포기 못할 그런 녀석이라고 사료가 되고요. 제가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이 뭐가 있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하이브리드답게 아주 그냥 뭐 정수선이나 이런 부분들은 너무나 좋고요 앞쪽에 보시면은 이제 계기판이 이렇게 디지털 계기판으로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형님들께서 꼭봐주시고요5 3 5 5 9키였탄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후측방 모니터. 옵션이 들어가져 있는 것도 꼭 옵션적인 부분 형님들께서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앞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어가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꼭 확인하시고 전면 유리 부분 이렇게 썬티지 살짝 스크치 있는 거 빼고는 네, 유리 깨지거나 이런 부분들 없으니까 확인해 드리고요 도어 트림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너무 이쁘고 밑에 보시면 은 이렇게 실내 클리닝 완료됐다라고 제가 인증까지 하겠습니다 시트라든지 이렇게 네, 등발 시트 부분 이런 부분도 좋고요 앰비언트 라이트가 이렇게 쫙 들어가면서 감성 자체가 굉장히 좋은 그런 녀석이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게 되면은 당연히 어라운드뷰 옵션에는 무조건 있다라는 걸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요. 형님들, 이 전반적으로 지금 이쪽이 이제 통풍열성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꼭 제가 말씀 올리고, 기어 노브는 이렇게 버튼 식으로 되어져 있고요. 반절 주행 가능한 어디티브 크루즈, 핸들 가죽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 전반적으로 다 좋고요. 메모리 시트 없으면 허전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여기 차선이탈 들어가지는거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고 있는지 안되는지까지 하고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실내가 이렇게 핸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쪽 센터페시아 부분 베이지 시트 투톤 대시보드 이런 부분들 확인하면 굉장히 진짜 실내가 너무나 이쁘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고요 위에 보시면은 이제 빌트인캠 들어가져 있고요 하이피스 카드는 이쪽으로 꽂으시면 되니까 이런 부분들까지 다 설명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참 연비 좋고 정수성은 이 녀석 꼭 예, 주인공이 되시길 바라면서 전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목소리>